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466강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과 유다 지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7장 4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인맞은 자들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맞은 자가 1만 2천이요 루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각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유다 지파가 나왔고요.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과 유다 지파라는 그런 제목을 본문에서 이제 잡아보았습니다. 여기에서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관해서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5장 22절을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이 그 땅에 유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서모 빌하와 통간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12이라. 여기에서 이스라엘을 보시게 되면 누구를 상징을 하냐면 이스라엘은 창세기 32장 28절에 보시게 되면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여기에서 이스라엘은 야곱의 이제 아들을 상징을 하고요. 이스라엘은 야곱을 이제 상징을 합니다. 야곱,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그러한 내용이죠. 이스라엘. 그래서 야곱의 아들, 첫 번째 아들이 루벤입니다. 근데 루벤이 첫 번째 유다 지파로 유다 지파가 아니고 루벤 지파로 나와야 되는데 첫 번째가 유다 지파로 나왔습니다. 그 유다 지파가 왜 첫 번째로 나왔냐면 하나님께서 유다 사람들을 가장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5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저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래서 유다 사람이 이제 나무로 상징이 됐는데 예수님도 나무로 상징됐죠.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참 포도나무요. 그래서 예수님은 포도나무로 이제 상징되었고요. 이 나무는 예레미야 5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하나님의 백성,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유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나무라고 이사야 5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다 지파를 먼저 이제 세우셨는데 하나님께서 먼저 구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스가랴 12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영광과 예루살렘 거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유다가 가장 귀하고 유다가 최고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원래 야곱이 넷째 아들이었거든요. 넷째 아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그러한 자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고요. 야곱은 부인이 많았잖아요. 부인이 4명이나 되는데 유다는 네 번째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하나님께서 유다를 갖다가 가장 먼저 기뻐하시고 사랑하고 가장 먼저 구원을 하고 또 유다는 형제들의 찬송이 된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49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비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그래서 유다는 넷째 아들이었지만 형제들의 찬송이 되고 그 야곱의 아들들이 이 앞에 절한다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으므로 유다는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이며 첫 번째의 지파가 유다 지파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신천지에서는 성경대로 한다면 유다 지파가 첫 번째로 나와야 되는데, 신천지에서는 첫 번째가 요한 지파로 나왔습니다. 그것도 뭐 서울, 일산, 광주 이렇게 지방을 빗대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성경적으로 한다면은 첫 번째가 유다 지파, 두 번째가 루벤 지파, 세 번째가 갓 지파. 그 다음 말씀에 보시게 되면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 므낫세 지파, 시므온 지파, 레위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요셉 지파, 베냐민 지파 이렇게 나와야 성경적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들은 이제 이스라엘 아들들은 이제 보석으로 상징된 내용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21절에 보시게 되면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매 보석에 12지파의 한 이름씩 인을 새기는 법으로 새긴다고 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아들들인데 이스라엘이라는 그 의미가요. 야곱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에 이 새 이름을 받은 이스라엘도 있지만 다시 택하는 또 나라 이름의 이스라엘도 있습니다. 이사야 14장 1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자기 고트에 두신다는 말씀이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이스라엘이 호세아 10장 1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도나무는 예수님을 상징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열매가 되므로 예수 믿는 자를 가리키는 그러한 이스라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유다는요, 사자 새끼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49장 9절을 보시게 되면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사자는 짐승 사자를 상징을 하는데 이 사자가 계시록 5장 5절에 보시게 되면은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뿌리가 누구냐면 계시록 22장 16절에 보시게 되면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뿌리 유대지파의 사자는 예수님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사자 새끼라는 것은 예수님의 새끼가 되는 거죠. 예수님의 새끼가 됨으로 닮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이 사자이신 예수님은 어떤 모양으로 우리에게 오셨냐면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말씀의 육신이 된 모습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나왔는데요. 말씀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진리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으로 충만한 자들이 이 유다는 사자 새끼라고 했기 때문에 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요한복음 10장 35절에 보시게 되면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숫자가 많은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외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숫자가 많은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 당시 때는 예수님 한 분이 진리였습니다. 노아 시대 때는 노아 한 분이 진리였습니다. 이 시대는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마태복음 11장 27절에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가 이 시대는 한 분으로서 진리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 그 아랫부분에 보시게 되면 오직 하나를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래서 그리스도 한 분이 세계적인 것이 됐죠. 그래서 노아 시대 때는 노아 한 분이 세계적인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 때는 예수님 한 분이 세계적인 것이 되는 것이고요. 이 시대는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가 세계적인 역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숫자가 많이 몰려든다고 그래서 세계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에 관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7장 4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인맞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맞은 자가 1만 2천이요, 루벤 중에 1만 2천이요, 각 지파 중에 1만 2천인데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어느 지파가 나오냐면 계시록 7장 6절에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라고 했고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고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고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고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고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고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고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고 베냐민 지파 중에 1만 2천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적으로 말한다면 이렇게 이스라엘 아들을 통하여 지파가 형성됨으로 이렇게 해야만이 옳은 줄로 믿습니다. 신천지에서는 요한 지파, 시몬 지파, 베드로 지파, 바돌로매 지파, 부산 야고보 지파, 마태 지파, 안드레 지파, 맛디아 지파, 다대오 지파, 서울 야고보 지파, 빌립 지파, 도마 지파 이렇게 하는 거는 성경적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첫 번째 유다 지파가 나왔잖아요. 유다 지파는요, 왜 이렇게 유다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챙기셨냐면 가장 기뻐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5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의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래서 유다 사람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함으로 지파도 첫 번째 지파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설정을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나무는 예수님도 포도나무로 상징되었고요. 나무는 예레미야 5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켜서 나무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유다 지파를 가장 기뻐하시면서 가장 먼저 구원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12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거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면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한다고 했는데 유다에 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먼저 유다 장막에 거할 수가 있는 거지, 유다에 관해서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유다 장막에 거하기는 어렵겠지요. 그리고 유다를 가리켜서 형제의 찬송이 되고 그 앞에 많은 아들들이 절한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49장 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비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그 유다 앞에 절하는 것을 보고 또 형제의 찬송이 된다는 것을 볼 때 유다를 갖다가 하나님께서 으뜸으로 삼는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28장 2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매 보석에 12지파의 한 이름씩 인을 새기는 법으로 새긴다고 했고요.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유다는요, 또 하나님의 홀이라고 했습니다. 시편 60편 7절에 보시게 되면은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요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보호자요 유다는 나의 홀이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홀이라는 것은 창세기 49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홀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치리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홀이라는 것은 치리자의 지팡이와 같은 역할을 하는 자를 가리켜서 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유다 지파인데요. 유다가 사자 새끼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사자는 짐승사자를 이제 상징을 하는데 계시록 5장 5절에 보시게 되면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고 했습니다. 이기신 분은 예수님 한 분이시죠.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계시록 22장 16절에도 보시게 되면 나 예수는 다윗의 뿌리요 그랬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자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유다는 사자 새끼라는 것은 예수님하고 닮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시게 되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진리가 충만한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것처럼 유다는 말씀으로 무장된 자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것처럼 유다는 사자 새끼므로 말씀으로 무장된 그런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466강 각 지파 중에서 인맞은자들과 유다 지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